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하이쿠 반갑습니다. 오늘 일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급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급표는 그동안 어떤 변화들이 있었냐면 한 달 내가 안 만들었지 아마 한 달 정도 했을 텐데 신부 브륀이 나왔고 그죠? 태양신도 나왔고 뭐 속당도 나왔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오늘 네, 또 랭킹전 또 최근에 또 그 영상 보셨어요? 랭킹 일 위에 마무리되고 그거 이제 최근 랭킹 메타까지 반영해서 한번 오늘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에스에스에스 triple S 첫 번째 갑니다. 암멜입니다. 사실 정말 다양한 강자들이 등장했는데 그래도 만약에 저한테 누군가가 최강의 한 명이 누구예요 한다면 좀 고민이 되, 되긴 되거든. 그래도 암멜을 뽑을 것 같아요. 예, 여전하고요. 정말 놀라운 건 아직까지 성물이 안 나왔는데 이렇다는 겁니다. 성물 안 나왔어요. 성물 나오면 어느 정도라나? 자, 에스에스에스 두 번째 영웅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말이죠, 마무르입니다. 뭐 두 번째를 제가 이 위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약간 그런 감정을 포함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일 위다 이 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다양한 강점들이 있고 다양한 상황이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순서를 소개하는 거에 약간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페이엔을 소개했는데 마무르가 사실 암멜의 자리를 넘볼 수 있는 유일한 캐릭터라고 생각하고요. 어떤 면에서는 암멜보다 더 뛰어나다고도 생각합니다. 솔직히 어, 지금 최상급 천상계 피브이피에서 마무르가 해먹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 거의 암멜이랑 마무르는 동급 정도로 하고 넘어갑시다. 자, 에스에스에스 세 번째 페이엔입니다. 이제 세 번째 소개를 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laughs> 페이엔은 만나면 벌써 부담스럽죠. 굉장히 부담스러운 최강의 도발러이자 그런데도 딜도 최강급으로 하는 하여튼 그런 친구입니다. 근탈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은 장본인이죠. 자, triple S 그 네 번째 빛엘리입니다. 이제는 딜포터를 넘어서 그죠? 와, 임마가 최고의 딜러인가 이런 빛나는 모습을 종종 보곤 합니다, 우리가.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할고입니다. 최강의 서포터이죠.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패서를 올렸습니다. 패서가 이제 성물이 나오고 처음에 이제 뭐 댓글에서 제가 봤는데 성물 뭐 별로네 뭐 이런 얘기도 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이 성물이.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마수 있지, 그 마, 뭐 늑대 마수 그 자식한테도 지금 패스 고서의 성물 성물 효과 발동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브이피에스도 마찬가지고 제가 좀 뭐 봄이 되기나 이런 거 하면서 좀 보여드렸죠. 임마 성물 다 오르는 상태에서 막 개 난리 칠 수 있습니다. 또 한 명의 최강의 서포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각성 킹입니다. 각성 킹이 이게 주춤한가 싶다가도 초살 때 한 만나서 쳐맞다 보면 와 진짜 야, 초살은 니가 짱먹을 할 정도로 잘못 잘못 쳐봐 아, 알죠 여러분? 여전합니다. 여전해요. 자, 더블 S 내려갑니다. 더블 S 첫 번째 더원 에스카노르 형님입니다. 이제는 사실 피브이피 픽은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곳저곳 여러 콘텐츠에서 강력한 딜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더블 S 두 번째 에밀리아입니다. 에밀리아를 완전히 많이 올렸어요 이번에. 아, 그런 이유가 최근에 이제 보미가 일 위 했던 그 덱 보셨죠? 그게 지금 전체적으로 되게 유행하고 있거든요, 랭킹전에서. 거기서 에밀리아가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빙결이 진짜 개사기예요. 빙결로 상대 괴롭히다가 비기 터질 때는 매섭습니다. 볼수록 사기 캔데 임마 이거? 이런 느낌입니다. 에스에스 세 번째 신부 브린 힐드입니다. 아, 신부 브린을 제가 에스에스를 줬습니다. 처음에 나와서 제가 쓸 때만 해도 막 S야? 에스에스야? 어, 이런 정도 왔다리 갔다리 했거든요. 근데 볼수록 에스에스이구나 라고 느꼈고요. 각성킹 뺨치는 초살덱 멤버죠. 자, 다음 에스에스 시구르드입니다. 거의 이거는 지 아내 덕분에 티어가 좀 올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S를 줬는데 S를 줄 만큼 그래도 괜찮긴 해요. 근데 아내랑 같이 썼을 때는 라그 부부의 등장을 알린 친구죠. 자기 아내를 참 보좌를 잘합니다, 일마가. 자, 다음 에스에스 각성 모노입니다. 어, 요즘 좀 사실 좀 잘 안 보여요. 좀 뜸하긴 한데 사실 그게 이제 라그 부부 때문이고, 라그 부부의 시구르드랑 얘랑 사귀어도 괜찮... 아, 멈춰! 하여튼 그렇게 나와도 상당히 무섭죠. 예, 정말 좋은 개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슈나입니다. 제가 슈나를 에스에스로 올렸어요. 요건 진짜 그 또 최근 영상하고 어, 보미의 그 덱의 멤버죠. 슈나 일마가 되게 그냥 애매한 서포터인 줄 알았는데 자, 종족 불명에서의 서포터로서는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지금 마무르 에밀리아 슈나 이 덱은 정말 막강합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연옥반입니다. 지금 연반 백렙 특집 해달라고 이제 댓글이 신청이 많아서 제가 선물도 만들고 이제 해서 좀 써보고 있거든요. 어, 역시나 뭐라고 할까요? 자기만의 세력을 구축하고 있다? 이런 느낌? 랭킹전에서 제가 돌려봤는데 제가 연반덱을 그렇게 즐겨 쓰는 편은 아닌데요. 랭킹전에서 한 번씩 연반덱을 만납니다. 약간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연반덱은 자기만의 그 세계를 딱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더블에스 해변의 여인 해멀루나입니다. 이 누나는 잘못 걸리면 나가고 싶어지는 그런 무서운 누나죠. 자, 다음 더블에스 구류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S 줬었는데 이번에 더블에스로 올렸습니다. 그럴만한 게 정말 초살 시리즈의 초살덱 시리즈의 일마가 어쩌면 핵심 멤버인 것 같아요. 뭔 짓을 하든 일마가 들어가면 이 표정으로 상대를 깔아보는 순간 그 덱은 초살덱으로서의 빛을 발합니다. 자, 다음 더블에스 근타르입니다. 일마는 피브이피에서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더블에스냐? 지난번에 제가 S를 줬어요. 근데 얘는 인연으로만 들어가 있지만 그 인연이 너무 좋아요. 진짜 걔 사기급은 너무 심하게 좋게 나왔어요, 인연이. 그래서 인연이지만 <laughs> 더블에스를 줘야 되지 않나. 여러분 생각 어때요? 진짜 내 진짜 아니 아무리 그래도 지가 나와서 싸우진 않는데 더블에스 줘도 되나 내가 그런 생각 들긴 하거든. 근데 더블에스인 것 같아. 일마를 넣, 넣은 사람이랑 안 넣은 사람이랑 나는 싸울 때 너무 달라. 얘가 안 들어있는 뭐 다이앤 덱 너무 쉬워요. 근데 얘가 들어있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카페. 자, 다음 더블 S 사리엘 좋습니다. 사리엘도 보이진 않지만 인연으로서 극딜러한테 이만한 인연이 있는가? 인연 픽으로 봤을 때는 맨날 들어있잖아. 안멜 밑에 같은데 극딜러한테 항상 야, 이 정도면 더블 S 줘야 되지 않냐? 그 제 스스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얘를 더블, 얘를 그냥 S 주기에는 픽률이 너무 좋잖아. 비록 인연이지만. 자, 다음 더블 S 크리스마스 릴리아. 아, 아직까지는 더블 S 좋습니다. 랭킹전에서 한번 만나서 빠마리 한번 째져보고 와 여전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다음 더블 S 여엘입니다. 여엘도 S로 내릴까 했었는데 사실 시작하자마자 한 명이 부활하는 계속 후턴 덱에서 참 좋은 엘리입니다. 비델리 때문에 픽률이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아직도 후턴 잡힐 때 내가 안 죽고 다음 턴에 내가 뒤집겠다 하는 데에서는 여전함으로 아직까지 더블 S를 줬습니다. 자, 다음 더블 S 꼬멀입니다. 꼬멀도 솔직히 픽률이나 이렇게 봤을 때는 S로 내려도 될 것 같은 친구예요. 근데 얘가 근타로 들었을 때 그 사기적인 모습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실 좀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더블 S를 줘봤습니다. 근데 사실 S로 봐도 무방할 정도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S로 내려가겠습니다. S 첫 번째 태양신 프레이입니다. 자, 태양신 이 자식 좀 많이 놀림도 받고 우리 달걀 후라이다 뭐, 뭐 이렇게 이게 쿨럭거리고 약하노 했는데 솔직히 제가 에스에스 줄까 진짜 많이 고민했던 친구입니다. 왜냐면 천상계로 갈수록요 프레이를 대단히 높게 평가하고 잘 씁니다. 근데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이만한 그냥 달걀 후라이가 맞아요. 좀 애매하게 갖출 것 같으면 안 뽑는 게 낫다 뭐 이런 정도인데 얘를 제대로 키우면요 원초의 마신 돌아보잖아, <laughs> 개간지난다. 안멜보다 훨씬 잘 쳐요. 제 안멜보다 훨씬 잘 칩니다 이 프레이가. 그 이유는 제가 전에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근데 애매하게 키우면 딜 안 나와요. 진짜 최강으로 키웠을 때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늑대 마수전 나왔죠? 그거 지금 삼 층 clear, 피케이 동생들 삼 층 클리어 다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톡 좀 나눠봤는데 프레이가 핵심입니다. 프레이 없이도 삼 층 깰 수는 있는 덱도 있어요. 근데 형님 거의 못 깬다고 보시면 돼요. 이럴 정도로 스트레스 받아서 못 깬다고 보시면 되고, 프레이는 꼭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늑대는 아직 삼 층 못 깼지만 프레이가 있어야 늑대를 삼 층 깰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들려오는 얘기는 제가 영상도 하나 봤습니다. 포럼에서 사슴 마수전에서 이제 이 말을 채용합니다. 사슴 마수전에서도 프레이를 쓰면 훨씬 빠르고 쉽게 때립니다. 왜 그렇겠노? 더원이랑 해서 이절명이야. 이절명이 예능이 아니야. 브레이크 있는 그런 마수 같은 거 때릴 때 정말 좋다. 자, 요 정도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나 대중 측에서는 사실 외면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부담 가지고 키우기에는 조금 멀리 있는 영웅 같아요. 진짜 극강으로 안 키우면 그 효과를 보기가 좀 미비한 그런 친구입니다. 자, 다음 S 페젤드입니다. 좋은 상황에 따라 아군 스탯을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영웅이죠. 자, 다음 S 라반입니다. 서브에서 극딜러 낼 때 최강인 서브 영웅. 자, 다음 S 섬멸멜리 좋습니다. 제가 뭐 섬멸멜리 특집을 좀 했는데, 아 근데 이런 생각은 있어요. 섬멸멜리가 만약에 마신족 쪽에서 신캐 하나가 겁나 센 놈이 하나 나왔다. 섬멸 멜리가 그때 좀 오를 가능성이 아직은 존재한다. 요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S 마가류드입니다. 탁월한 버퍼이자 서브딜러. 자, 다음 S 코서입니다. 최강의 서포터 중에 한 명이죠. 자, 다음 S 큐 자크 잘 팹니다. 자, 다음 S 쿠사나기 쿄입니다. 쿄를 이제 제가 드디어 S까지 내렸습니다. 근데 triple S까지 있었다가 더블 S 내려왔다가 이제 S까지 내려왔는데, 아, 이래저래 저격을 많이 당했어요. 그리고 쿄를 꼭 안 쓰더라도 강력할 만한 어떤 debuffer들, 그런 존재들도 나타났고 해서 이제는 쿄가 한 S 정도 있는 게 맞다고 봅니다. 만약 이마 태양신 덱을 상대를 만났다 이러면 이제 개찌발리죠 이마가. 자, 다음 S 속타르입니다. 사대 천사 덱의 핵심 인물 중에 한 명. 자, 다음 S 코인 멀린입니다. 대체불가의 필살기 개성. 자, 다음 S입니다. 베니마루입니다. 지난번 영상 한번 보셨죠? 잘 키운 사람들은 진짜 첫 턴에 한 명 사십만씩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S 람입니다. 종족 불명 덱에서의 최고의 서브캐입니다. 자, 다음 S 연반 덱에서 최고의 도발러입니다. 자, 다음 S 신왕 아서입니다. 정말 좋은 버퍼이죠. 자, 다음 S 찬드라. 찬드라 코인 언제 한번 터질 수 있다. 자, 다음 S 아직까지 그래도 보멜레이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난투에서 여전히 좀 많이 보이고 각킹 덱에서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번에 이제 밀림나바 같은 친구를 제가 A로 이제 내렸습니다. 밀림나바도 사실 좋거든요. 좋은데 거의 보이는 일이 없고 A 정도로 좋다고 보입니다. A에는 이제 로멜 정도급이 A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신캐 한 명이 소개가 안 되죠. <laughs> 자, 우리 속단이, 예, 속단이가 소개가 안 된데, 여러분도 뭐 속단이 뭐 F 뭐 이런 거로 속단하지 마라. 그래도 속단이는 서브에서는 능력치 증가가 있어서 라반한테 밀려서 그렇지 쓰일 수는 있다. 그래서 B tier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월 등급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완전한 정답은 없고요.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에서 나눠봐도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굿바이.